내가 원래 태어나서 어릴 적을 보냈던 곳이 농촌이었어요. 그래서 잘 알겠지만 우리나라 농촌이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를 이어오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 장례 문화가 옛날에는 우리 민족의 고유한 문화로서는 그 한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서로 힘을 합쳐서 그 동네에 장례가 발생하면은 평소 때 모아두었던 그런 곡식들로 하여금 그로 인해서 그 장례를 공동으로 치러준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직접 몸소 가서 도와줘서 특별히 그 상가에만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사람들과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협동으로 장례를 치렀던 그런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물론 지금의 우리 생활 구조가 도시 중심의 생활이 되기 때문에 그 아파트 문화가 급작스럽게 이게 변했죠. 그럴 때 그 아파트에서는 그 집안에서 조상을 돌아가시게 만드는 하는 그런 행사를 할 수가 없었댔어요. 그래서 자연히 외지에서 혹은 장례 예식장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장례를 치르다 보니까 전혀 옛날 우리가 전통적인 문화가 이제는 도시 문화에 의해서 새로운 문화로 바뀌기 시작했죠. 예. 우리 한 70년대랄까 80년대 그때에 그 우리나라 사람이 우연한 기회에 그 일본에다가 물수건을 공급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왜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물수건을 많이 사갈까 이런 의구심을 갖고 가보니까 그 물수건이 전부 다 장례에 소요되는 물수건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 뒤에 자기가 일하는 그 회사를 그만두고 일본 가서 1년 동안 일본의 호조회라는 그런 장례 단체에 취직을 해서 일본의 장례 문화를 배웠습니다. 그리고는 돌아와서 가장 일본에서 가까운 그 부산부터 시작해서 대구, 그래서 서울하고 전역에 그 일본에서 하던 장례 문화를 모방해서 상조회라는 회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아주 급격하게 불어나서 지금은 우리나라에 적어도 상조회사가 300개가 더 있는 그런 아주 거대한 새로운 상조 문화를 형성했죠.
지금 하고 있는 소위 상조회사라는 것은 100% 주식회사예요. 그러니까 돈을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다 그겁니다. 그래서 어떤 제도를 일본에서 배워온 제도가 있나 하면은 상이 났을 때에 장례를 치룰 때에 드는 비용을 미리 120번을 갈라서 매월 3만 원 이상을 그 회사에다가 선불로 불입을 하게 돼 있죠. 그럼 그게 한 120번 모이면은 보통 300만 원에서 400만 원 가까운 돈이 됩니다. 그 돈으로 장례를 치르는 그런 목적으로 회사가 우후죽순으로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원래 우리 문화에서는 미리 돈을 받고 하는 그런 상업행위가 없었어요. 아까 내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 주변 사람들이, 친척들이, 동네 사람들이 서로 힘을 합해서 공동으로 장례를 치렀지, 미리 돈을 회사에다가 지불해서 그 회사가 대리 장례를 치러주는 그런 예가 최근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게 바로 그분이 일본 가서 배워왔던 그런 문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장례식장에서 이루어지는 정말로 상상도 못할 그런 속임수, 거짓말, 덤태기 막 이런 보통 상주가 이 문화를 잘 익히지 않은, 잘 모르는 세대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별의별 나쁜 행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옛날에 우리 문화는 그 조상이 저승을 갈 때 노자를 하라고 그 관 속에다가 이래 노잣돈을 넣어주는 그런 관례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넣어준 노잣돈을 몰래 뒤에 가서 그걸 그 일하는 사람들이 빼가가는 이런 사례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수의가 가령 예를 들어서 10만 원짜리가 보통 수의라면은 그 상주를 설득을 해서 그보다 훨씬 더 비싼, 10배나 더 비싼 그런 비싼 값으로 사게 만든다든지, 우리가 충분히 일반 자동차라든지 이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그 상주가 효도한다는 걸로 부추겨서 꼭 그 고급 외제 캐디락을 타게 만든다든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참 그 문화에 참 동떨어진 그런 장사 속에 어떤 상업적인 그런 문화로 지금 급변해 갔죠.
지금 보통 때는 자녀들이 부모들에게 효도를 못했지만 돌아가시고 나면은 슬퍼하고 애통해하면서 좀 더 아주 잘 장례를 칠 수 없을까 하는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방금 얘기했던 대로 필요 없는 물품들을 권고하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아주 덤태기를 세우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고칠까 하는 것을 내가 속해 있는 골든 에이지 포럼하고 그 논의한 끝에, 그러면 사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내 스스로가 내가 죽거든 이렇게 필요 없이 사치스러운 그런 장례를 치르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 수의가 왜 옛날에 수의를 입었냐면은 그때는 한복을 입었고 또 매장이 되었기 때문에 그 수의를 입어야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 시대에서는. 지금은 사실상은 화장이 주로 이제 그 보편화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수의를 입히도 2, 3일 내에 그거는 불 속에 들어가 버려요. 그리고 아무리 비싼 관을 우리가 쓰더라도 그것도 불에 타버리지 그 무덤에까지 가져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떻게 우리가 막을까, 어떻게 이거를 좀 완화시킬까 하는 것을 생각한 끝에, 그는 본인이 앞으로 내가 죽거든 자녀들에게 이런 글을 남깁시다. 그 글이 뭐가 하면은 가령 수의는 금방 2, 3일 만에 타가 없어질 거니까 내 생각에는 내가 보통 평소 때 입던 옷을 깨끗이 빨아서 입혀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관도 이거는 불 속에 들어가서 없어질 거니까 비싼 관을 쓰지 말고 아주 싸고 소나무관 같은 걸 써라. 심지어는 종이관까지도 있으니까 그걸 쓰면 좋겠다. 지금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장례 의향서라든지 그런 노력들을 또 글로 쓰기도 하고 무슨 언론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좀 영향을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봤습니다. 해봤지만 지금의 상조회사가 거의 대부분 아까 얘기했듯이 이 상업적인 단체이기 때문에 자기들 돈 버는 것 외에 상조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글로 혹은 캠페인으로 노력을 해서 안 되는 일을 이걸 우리가 실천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장례 문화를 실천하는 그런 업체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정말로 우리 문화를 존중하고 지금 잘못되어가는 이런 풍습들을 고치기 위해서는 다시 어떤 특유한 회사를 만들어서, 회사라 할까 집단을 만들어서 하고자 했는데, 마침 작년 연말에 우리나라도 협동조합법이 탄생이 돼서 그 협동조합을 통해서 새로운 단체가 형성이 되고 그 단체가 앞으로 우리와 같이 우리의 정신문화를 행하고 있는 우리 이런 사회 인사들과 같이 하면은 아마 이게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우리는 이거를 대결해서 서로 다투고 싸움이 아니라 이런 걸 설득을 통해서 우리가 솔선수범함으로 해서 새로운 우리의 고유 문화를 찾고 또한 새로운 장례 문화를 형성해 나가는 우리가 그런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내 생각입니다.